혼쭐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소득이 좀 불규칙한 분들 많죠. 우리 혼쭐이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분들 굉장히 많죠. 심지어 직장인들도 요즘은 월급이 들쑥날쑥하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정말로 위기의 상황 속에서 내가 정말로 이 위기에 넘어지지 않고 돈 관리를 잘할 수 있는, 공금처럼 돈 관리할 수 있는 그 방법의 기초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그림이죠. 중학교 3학년 사회책에 나오는 생애 주기별 자산관리라고 하는 겁니다. 초록색이 소득곡선, 그 다음에 붉은색이 소비곡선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첫 번째 오해가 뭐라 그랬죠? 초록색 그림을 잘 봐주세요. 예. 진짜 우리가 소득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집니까? 소득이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안 떨어지지 않나? 예. 그림에서 잘못된 부분이 뭐냐? 예, 이거죠. 결국은 60 넘어서 이렇게 70 가까이 돼서 이런 소득이 있어요? 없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퇴직하고 나면은 30년 동안 25일 날, 21일 날 월급이 들어왔는데 진짜 안 들어올까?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올라갔다가 어떻게 되냐? 그냥 이렇게 내리꽂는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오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오해. 자, 소득은 우리가 이해했어. 소득은 어느 날 갑자기 진짜 없어집니다. 예, 그냥 한순간에 없어져요. 자, 두 번째 오해가 뭐냐? 잘못된 부분. 소비도 잘못됐어요. 여러분 이 붉은색 한번 봐주십시오. 붉은색. 어떻게 우리의 소비가 이렇게 늘어나죠? 늘어나는 건 인정? 예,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우리 혼쭐이 여러분들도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왜 젊은 날 저축을 많이 하라라고 얘기하냐면 소비가 늘어나니까 빨리 늘어나기 전에 조금 한 푼이라도 더 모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비는 거꾸로 가지는 않아. 이건 돈쭐남조차도 마찬가지야. 전 진짜 돈을 되게 안 쓰는 사람이긴 한데 저 대신에 또 집에서 쓰는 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좀 뭐 덜 쓸지 모르겠지만 이게 어쨌든 소비가 늘어납니다. 자, 그러다가 50대 중반을 기점으로 꺾여. 이 그림을 보니까 내려가. 심지어 소비가 줄어들어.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아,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소비가 늘어나도 나중에는 뭐 좀 노후 가까워지면은 이제 소득도 좀 없어지고 그러니까 좀 소비가 줄지 않을까? 이거 거짓말입니다. 안 줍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5일 회사 가고 이틀 쉬면서 쓰는 생활비가 갑자기 7일을 회사 안 가고 생활하는데 이게 이렇게 꺾입니까? 이거 꺾이는 거 맞아요? 이거 안 꺾입니다. 이거 잘 보시면 이거 잘못된 거거든요.
예, 여러분 절대 안 꺾입니다. 이게 늘어나지는 않아도 유지가 된다. 절대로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세상에서 절대로 피할 수 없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뭡니까? 우리 혼줄 여러분들은 알죠? 영상을 뭐 자주 봤으니까. 제가 자주 인용을 하니까. 이 세상에서 절대 피할 수 없는 거 세 가지가 뭐야? 첫 번째, 죽음. 우리 모두 언젠간 다 죽습니다. 그죠? 죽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세금. 네, 세금 피할 수 없죠. 세금. 그 다음에 마지막이 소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죽는 그날까지 돈 쓰다 죽어요. 여러분, 죽는 그날까지 돈 쓰다 죽어요. 뭐, 나 이제 뭐, 우리가 흔히 이런 말 하잖아요, 요즘. 그죠? 9988 1, 234인가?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죠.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앓고 죽는다. 이게 진짜 최고의 복이라고 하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 99세까지 사는데, 팔팔하게 사는데 돈을 안 쓸 수는 없잖아요. 돈 당연히 쓰는데 2, 3, 4라 그게 뭐 2, 3일 좀 앓다가 죽는다 이거잖아요. 그죠? 갑자기 죽으면 또 가족들이나 자녀들한테 좀 섭섭하니까 2, 3일 정도 앓고 2, 3일 동안은 돈 쓸까요? 안 쓸까요? 2, 3일 동안 돈 쓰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소비는 죽는 그날까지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그 KBS 1라디오의 성공예감 목요일마다 돈쭐남 상담소라는 걸 하고 있죠. 돈쭐 상담소. 여러분 좀 못 들으신 분들 있으면 한번 들어주세요. 예. 예, 매주는 아닌데 격주로 2주에 한 번씩 거의 1시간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분들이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주고 계시는데 그게 유튜브로도 나오기 때문에 그 유튜브 영상 제 썸네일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라디오 사연 중에 이런 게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소득과 수입, 지출과 비용, 이거를 헷갈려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출, 비용, 소득, 수입. 그러게 구분이 안 가네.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 다음에 또 이런 거야. 아, 버는 거는 많은데 왜 이렇게 남는 게 없냐. 뭐 이런 얘기. 근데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자영업자이거나 프리랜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제가 트럭을 운전을 하는데 제가 돈을 그래도 한 달에 한 1,000만 원 벌거든요. 아, 근데 1,000만 원 버는데 이상하게 돈 쓰고 나면 돈 남는 게 없어요. 지금 우리 혼줄이 여러분들 중에도 고개 끄덕이는 분들이 있죠, 지금. 근데 여러분, 1,000만 원이 소득이에요? 뭔가 잘못된 거야. 1,000만 원이 들어온 게 소득이에요? 거기서 비용을 빼야죠. 뭐 기름값, 보험료, 뭐 이런 비용을 다 빼고 남는 돈이 내 소득이죠. 근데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들은 뭘 착각하냐면, 아, 내가 프리랜서인데 이달에 한 700만 원 정도 통장에 들어왔어. 근데 나중에 뭐 이렇게 지나고 보면 돈이 없고 왜 이렇게 저축을 돈쭐남 보면서 저축 좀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저축할 돈이 안 남지? 여러분, 소득과 수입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지출과 비용도 같은 말이 아닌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 최근 들어서 부쩍 돈을 구분을 못하는 분들이 많다. 아니, 어떻게 1,000만 원이 여러분 번 소득이라고 생각을 해요? 매출과 수익은 다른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자영업자라고 하는 거는 사업가잖아요. 사업가는 매출을 수익으로 생각하면 안 돼. 우리가 TV 프로 보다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대박집 가갖고 막 인터뷰를 하는데 보면 오! 진짜 연 매출 5억의 대박집을 찾아왔습니다. 아니, 거기서 매출을 왜 얘기해? 매출이 5억이 50억이면 뭐 하냐고요. 남는 수익이 5억이어야지. 여러분 중요한 거는 여러분 지금 자영업을 하시고 프리랜서를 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 이상하게 내가 돈을 한 1,000만 원 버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남는 게 없지. 여러분 그 1,000만 원 벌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매출을 수익으로 착각하시면 안 된다. 얼마 버는지를 모르는 게 가장 큰 문제. 이게 우리 자영업자들이 아, 내가 한 달에 한 1,000만 원 버는데 아, 진짜 왜 남는 게 없을까? 물가가 문제인가? 내가 돈 쓰는 게 문제인가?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회계 처리가 문제야. 그게 1,000만 원이 왜 여러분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하느냐. 그리고 비용을 다 빼고 남는 금액을 딱 나오면 이 금액이 딱 정확하게 얼마다라고 왜 얘기를 못하냐면 들쑥날쑥하니까 얼마인지 모른다. 이해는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얼마 버는지를 평균으로도 몰라. 그럼 이거 심각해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출연을 했었는데 이 박기량 씨 아시죠, 여러분? 지금 두산 베어스의 치어리더, 그 전에 롯데 자이언츠의 치어리더였죠. 이분이 이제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왔었어요. 김숙 씨하고. 여러분도 아마 보신 분이 있으실 텐데 얼마 쓰는지를 또 몰라. 이분도 사업자거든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얼마 버는지를 몰라, 얼마 쓰는지를 몰라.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폭망이죠. 폭망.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혼쭐 여러분들 중에 자영업자, 프리랜서 분들 많잖아요. 뭐부터 해야 되느냐. 회계가 무너지면 모든 게 끝이에요. 아니, 본인이 얼마 버는지 얼마 나가는지를 모르는데, 자, 이제 슬슬 이제 좀 있으면 찬바람 돕니다. 여러분 올해 2025년도 시작하면서 아유, 올해는 내가 돈 관리 좀 잘해야지 하면서 맨날 돈쭐남 영상 연초에 나오는 게 가계부 쓰는 거잖아. 그러면서 막 가계부 좀 지금 쓰고 계세요? 이게 회계가 무너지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 그나마 봉급을 받는, 월급을 받는 급여 생활자들은 그나마 그래도 어때요? 회사에서 미리 뭐 급여 이체로 모두 떼고 모두 떼고 모두 떼고 나오지만 이거 뭐 어떻게 보면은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제가 박기량 씨 만나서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이분이 소득을 벌면 5월에 종합소득세 내야 되는 건 떼놔야 되잖아. 이거 기본 아닙니까? 근데 이걸 안 떼놓고 있다가 다 쓰고 갑자기 세금이 나오니까 어떡하지? 그러니까 빚을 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 쓰는지 모르고 회계가 무너지면 모든 게 끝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 2025년 지금 8월인데요. 아, 벌써부터 이 얘기하기가 좀 너무 시즌으로 봤을 때 좀 이르긴 한데, 여러분 이제 가계부 내년부터 쓰겠다 생각하지 말고 지금 써야 되는데, 자, 프리랜서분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기소득과 비정기소득이 있죠. 정기소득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벌고 있는 소득의 평균 80%를 잡아야 돼. 자, 그러면 소득이 들쑥날쑥하다는 건 저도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벌고 있는 6개월간의 소득 중에 80% 정도를 여러분 정기소득으로 잡아야 돼요. 이거는 어떤 달에는 그거보다 더 들어오고 어떤 달에는 덜 들어오지만 그거는 항시 들어온다라고 80%를 잡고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비정기소득은 뭐죠? 비정기소득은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는 거냐? 왜 비정기소득은 쓰면 안 되느냐? 여러분이 평균적으로 생각했던 소득보다 덜 들어오는 달이 있잖아요. 그때 쓰라고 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먼저 정기소득과 비정기소득을 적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 혼줄이 여러분들 사업소득이면 비용을 제외하고 쓰시고요. 그리고 불규칙하다 그러면은 평균 80%로 정기소득을 잡으십시오. 그리고 이 80% 소득보다 더 나오는 비정기소득은 뭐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 80% 수준보다 평균보다 덜 나오는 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나가는 돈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들어오는 돈은 정기소득과 비정기소득으로 80% 평균을 잡아서 계산을 해놓고 그거보다 더 들어오는 달은 쓰지 말고 세이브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가는 돈을 정리를 해놔야 돼. 내가 버는 게 얼마인지 모르니까 자꾸 쓰는 거가 들쑥날쑥하잖아요. 돈쭐남이 우리 혼줄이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 나가는 돈 항상 똑같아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말씀드리잖아요. 비정기 지출을 월평균으로 계산을 해서 늘 말씀드린 거예요. 뭐 예비자금 통장이든 계절지출 통장이든. 자, 그러니까 여러분 고정지출 있죠? 오늘 프리랜서 자영업자 여러분들, 우리 혼줄이 여러분들 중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고정지출은 딱 정해져 있죠. 이거는 말고 변동지출도 프리랜서일수록 철저하게 예산이 있어야 돼요. 오히려 들어오는 돈이 변동이 있기 때문에 나가는 돈은 자, 외식비, 문화생활비, 쇼핑 유흥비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이런 회계 처리를 안 한다? 그럼 돈 모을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아, 내가 지금 자영업을 하는데 이달에 수입이 소득이 비용 빼고 500이야. 근데 다음 달엔 600이고 그 다음 달엔 700이고. 자, 어때요? 소득이 100만 원씩 지금 늘어나고 있죠? 너무 기쁘죠?
소득 늘어나면 뭐합니까? 내가 남는 돈이 늘어나야지. 그래서 여러분, 나의 잉여소득이 얼마냐? 잉여소득은 뭐냐면 여러분 소득에서 소비를 빼고 남은 게 잉여소득입니다. 자, 잉여소득이 뭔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의 소득에서 여러분이 쓰고 남은 돈이 잉여소득이에요. 잉여소득이 커져야 된다. 자, 예를 들면 내가 자영업을 하는데 이달에도 500, 다음 달에도 500, 그 다음 달에도 500, 도대체 소득이 안 늘어나는데 잉여소득은 조금씩 는다. 그럼 뭐예요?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소득이 빨리 늘어나서 잉여소득이 늘어나면 좋겠지만 소득이 늘어나는 만큼 소비도 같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소득 늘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잉여소득이 늘고 있는지를 봐야 된다. 여러분이 지금 벌고 있는 소득이 왜 공금이라고 말씀드렸죠? 돈쭐남이 현재의 나, 10년 후의 나, 20년 후의 나랑 같이 써야 되는 거니까 소득은 엄연히 공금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굉장히 좀 흥분을 하고 있는데, 왜냐면 매주 들어오는 사연이 똑같아. 고민이. 얼마 버는지를 모르겠어요. 얼마 나가는지. 이게 진짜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여러분, 소득은 엄연한 공금이다. 그래서 회계 처리를 해야 됩니다. 제가 우리 혼쭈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연령별 적정 저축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5년 미만이다 그러면 이건 자영업자도 마찬가지예요. 자영업자가 오히려 더 중요할 수도 있죠. 예, 5년 미만이면 여러분 버는 거의 절반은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저축도 언젠간 우리가 쓰기 위해서 저축하는 거지만 지금 쓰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를 좀 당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회계를 철저히 해라. 매출이 여러분의 소득이 아니에요. 비용 빼고 남은 소득이 여러분의 소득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뭘 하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여러분 나가는 들어오는 소득의 80%를 여러분 정기소득으로 잡고 무조건 돈이 더 들어왔을 때는 세이브를 해라. 두 번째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출을 변동 지출조차도 예산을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지금 보여드리잖아요. 지금 여러분 내가 지금은 사업을 하는데 한 달에 500만 원밖에 못 벌지만 나중에 한 2, 3천 벌 거니까 에이 지금은 그냥 다 쓰고, 정말 여러분 생각대로 되면 너무 좋겠지만 여러분 2, 3천 번다고 2, 3천 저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안 되거든요. 500만 원 정도를 벌 때도 1, 200만 원 저축 못하던 분이 뭐 1000만 원 번다고 갑자기 500만 원 저축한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프리랜서들도 통장 정리를 다시 하라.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소득이 들어오는 통장에서 여기서 저축이 빠져나가야 됩니다. 저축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 달 써야 되는 정기 지출을 이 소비 통장으로 옮겨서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정기로 나가는 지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예, 자동이체로 이렇게 따로 통장이 뭐 오아시스 통장이라고도 하고 계절지출 통장이라고 하고 뭐 이러잖아요. 그죠? 오아시스 통장이라고도 하고 계절지출 통장. 자, 가장 중요한 거. 프리랜서 분들은 지금 맨 위에 있는 통장에서 예비자금 통장으로 돈을 붙여야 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내가 평균 한 달에 사업소득으로 300만 원을 벌어. 근데 이번 달에 400이 들어왔네? 아싸. 아니, 아싸가 아니고 그 100만 원은 왜 들어온 거예요? 다음 달에 200만 원밖에 못 벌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회계 처리를. 그 100만 원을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맨 밑에 있는 예비자금 통장으로 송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송금한 100만 원은 다음 달에 또 300만 원의 소득이 생기는 게 아니라 다음 달은 갑자기 이게 사업이 200만 원밖에 소득이 안 들어올 수도 있고 그때 예비자금 통장에서 꺼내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프리랜서 분들, 자영업자분들 이 통장이 4개가 있어야 돼요. 아, 통장 복잡합니다. 요즘 통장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통장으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자, 4개의 통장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직장인들은 3개 통장으로도 가능한데 프리랜서 분들은 4개의 통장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오늘은 제가 프리랜서 분들이 자꾸 회계를 처리하면서 공금처럼 회계 처리를 안 하고 공금인데 개인 돈 쓰듯이 얼마 들어온지 모르겠다, 얼마 나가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나중에 지나고 나면 아, 모을 돈이 없네. 예, 돈을 못 모았네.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주 기초적인 얘기를 오늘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렸습니다. 아마 오늘 이 얘기 들으면서 아우, 좀 오늘 혼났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오늘은 실제로 혼내려고 이 영상을 찍은 거예요. 예, 여러분, 이런 기초적인 것도 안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돈을 모을 수 없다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프리랜서와 자영업자일수록 철저한 회계 처리를 통해서 이 소득을 공금처럼 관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미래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